자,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숫자는 0보다 작고 이 숫자는 0보다 크다가 성립될 때 a가 범위를 구하고 계산해래. 자, 그러면 예를 들어 생각하자. 자, 여기 5제곱근이 있고 이거는 10제곱근이 있죠. 자, 5제곱근 값, 즉 홀수 제곱근 값이 음수가 되는 경우는 언제냐면 예를 들면 이런 거죠. 5제곱근 안에 숫자가 음수 존재하면 이 값은 음수 되는 거죠. 이 안에 값이 음수일 때. 한번 왜 그래 되는 거 봅시다. 자, 이 안에 3 곱하기 빼기 1로 나타낼 수 있고, 다시 빼기 1은 이제 5제곱근이 있으니까 5승으로 표현해도 되죠. 빼기 1의 5승은 그대로 빼기 1 되니까. 그럼 이 빼기 1은 앞으로 나가니까 최종적으로 이 안은 뭐 빼기 5제곱근 3 되니까 최종적으로 이 안은 뭐 음수 되는 거죠. 따라서 이 안의 값이 뭐가 되라? 음수가 되는 거예요. 음수. 자, 그럼 이 말과 이 말이 결합되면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이 부등식이 음수가 되라. 이 말이 되는 겁니다. 이 값이 음수. 자, 그러면 생각해보자. 2차 부등식이 모든 실수에 대해서 음수가 되기 위해서는 어떤 그래프 형태를 띄어야 되니? 위로, 이 x축을 기준으로 위로 볼록하면 되겠죠. 이런 식으로. 그럼 그때 항상 0보다 적다가 성립되겠죠. 이 조건이 성립될 때는 항상 몇 가지를 봐야 된다? 두 가지를 봐야 된다. x제곱 계수가 음수가 되고 x절편이 없기 때문에 허근이죠. 그래서 판별식 d가 0보다 적다 성립되는 겁니다. 그럼 첫 번째 x제곱 계수 이미 만족하죠. 빼기 1이라는 거. 그럼 판별식만 들어가면 됩니다. 자, 그럼 2 뺀 나머지 이 값이 b- 값이 되겠죠? 판별식 들어가 보자. b-제곱, b-제곱 빼기 ac. 그럼 a가 빼기 1이고 c가 빼기 6, 빼기 16 이렇게 되겠죠. 그 값이 0보다 적다. 자, 그러면 이거 전개시키니까 a제곱 빼기 2a 플러스 1 될 것이고, 이거 3개 곱하니까 빼기 16. 따라서 계산하니까 빼기 15 되겠죠. 숫자는. 자, 그러면 인수분해 들어가니까 a 빼기 5, a 더하기 3 되겠죠. 따라서 빼기 3과 5 사이 값이 첫 번째 범위가 될 겁니다. 자, 이 두 번째 조건을 만족하는 A값 범위를 구해볼게. 자, 짝수승. 양수가 되네. 그럼 이것도 예를 들어보자. 10제곱근이 있어. 이 값이 뭐? 양수가 나오면 그대로 양수 되는 거죠. 당연히. 자, 그럼 음수가 될 수 있을 것인가? 음수는 안 되죠. 만약에 여기에 빼기 3이 들어가면 뭐가 되냐? 짝수일 때 음수일 때는 뭐다? 허수가 되는 거죠. 따라서 양수 조건 만족 안 합니다. 따라서 얘가 10제곱근일 때 이 안에 값이 뭐가 나와야 된다? 양수가 나와야 된다. 자, 그러면 또 저 말을 갖다 붙이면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이 식이 항상 0보다 크다. 이하가 성립되면 되는 겁니다.
자, 근데 좀 전과 달리 여기는 뭐다? 문자 계수가 나왔죠. 계수가 문자죠. 그럼 몇 가지 생각해야 된다. 0이 아닌 경우랑 0인 경우. 그럼 첫 번째, 0인 경우 대보자. 0. 0 들어가면 없어지고 없어지고 2. 2는 항상 0보다 크죠. 따라 항상 성립되죠. 그럼 이하도 다. 자, 두 번째 들어가 봅시다. 자, 두 번째 들어가면 뭐다? 0이 아닌 경우죠. 0이 아니란 말은 한마디로 뭐다? 2차 부등식이라는 소리죠. 그럼 그래프가 어떻게 돼야지 0보다 크지니? 2차 부등식이. X축을 기준으로 붕 뜨면 되죠. 그럼 이 조건도 몇 가지를 봐야 된다. X제곱 계수가 0보다 크고, 흑은이죠? 판별식 D가 0보다 적다. 이렇게 됩니다. 그럼 첫 번째, 이 계수 A죠. 그럼 A가 0보다 크다. 이 조건이 하나 있고, 그 다음 판별식 바로 들어가면 되겠네. B제곱 빼기 4AC. 그럼 빼기 8A가 0보다 적다. 1이 되겠죠. 그러면 A 끄집어내니까 사이값 되는 거죠. 따라서 0과 8 사이값 됩니다. 그럼 이 두 가지 조건을 동시에 만족하는 게 범위가 되는 거죠. 그럼 저는 뭐다? 0보다 크다였고, 두 번째는 0과 8 사이가 되겠죠. 그럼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는 0과 8이 되는 거죠. 자, 다음 첫 번째 답, 그 다음 두 번째 답 이렇게 나왔습니다. 이 답 두 답을 반드시 합쳐야 되죠. 그럼 어떻게 하면 합칠 수 있니? 이꼴 들어가면 되겠죠. 그래서 0보다 크거나 같고 8보다 적다가 이 두 번째 부등식의 답이 되는 겁니다. 자, 그럼 최종 답은 이게 나왔어. 그럼 첫 번째 부등식의 답 이거, 두 번째 부등식의 답 이거. 그럼 이 두 개가 동시에 성립되잖아. 그럼 동시에 성립될 때는 이 두 개의 교집합을 찾아줘야 되겠죠. 따라서 수직선에 나타내보면 빼기 3과 5 이렇게 해주면 될 것이고, 얘는 0. 그럼 0은 여기 있겠죠. 0과 8 이렇게 되겠죠. 그럼 동시에 만족하는 범위는 이 범위가 되죠. 0, 2, 3, 5 미만 됩니다. 오케이? A가 범위. 그럼 이 값짜리가 알파 값에 해당되고 이하가 베타 값에 해당되겠죠. 그럼 이 값 두 개 더하니까 답은, 최종 답은 얼마? 5 되는 겁니다.